재근님, 이거 뭐라고 부르세요?
네네. 이거 핸드폰?
핸드폰?
네.
그럼 이거 사려고 검색하시면 뭐라고 검색하세요?
갤럭시?
갤럭시?
네.
뭐라고 부르세요?
휴대폰?
상덕님, 이거 뭐라고 부르세요?
아이폰.
아, 이야, 아이폰?
아이폰 십삼 프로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진님, 이거 혹시 어떠, 뭐라고 부르세요?
아이폰 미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왜 원하는 답이 아닌가요?
근데 아까는 휴대폰이라고 이라고 만약에 이거 사려고 검색하셔도 뭐라고 검색?
핸드폰. 음. 그쵸. 아이폰 미니로 치겠죠?
아이폰 미니?
네.
아, 장민님 이거 뭐라고 부르세요?
제가 저도 나오나요? 혹시 안 돼요.
네? 네?
<laughs> 안 돼요.
아니 뭐야? 장민님 이거 뭐라고 부르세요?
핸드폰이요.
핸드폰. 그럼 만약에 이거 사려고 하시면 뭐라고 검색하실 것 같으세요?
아, 제품명 먼저 검색합니다. 저.
Z 플립?
제트플립 쓰리.
Z 플립 쓰리. 네, 안녕하세요. 영상팀 박슬기입니다. 어, 여러분은 이 아이를 뭐라고 부르시나요? 같은 물건인데도 사람마다 부르는 호칭이 다르고 검색하는 키워드가 다르죠. 어느 시기에 어떤 단어의 키워드로 검색을 하는지 내가 파악을 하고 있으면 내 사이트와 상품을 구매하는 게 더 쉬워지시겠죠. 지금부터 이런 정보를 어디서 어떻게 분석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이버 데이터랩인데요. 사람들의 검색 기록뿐만 아니라 쇼핑 데이터부터 지역별 카드 사용 데이터까지 정리해서 보여주는 빅데이터 플랫폼입니다. 정말 자세하게 나와서 저도 유용하게 쓰고 있는 플랫폼인데요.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해당 키워드의 최대 수치를 백 퍼센트 기준으로 삼고 상대적인 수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쇼핑 인사이트 내에서 분야별 인기 검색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월별로 분야별 인기 검색어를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 어, 사람들이 어떤 것에 더 관심이 있어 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우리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면 어, 그런 좀 자연스럽게 관심을 유도할 만한 컨텐츠나 이벤트를 기획을 하실 수 있겠죠. 제가 먼저 월별로 패션 의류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제가 사실 일 년 내내 한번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 부동의 일 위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겨울이든 여름이든 원피스를 좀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하나로 해결하기 편해서 좀 그런 것 같고, 어, 화장품 한번 보시면 멀티밤 제품이 일, 이 위를 지금 하고 있죠. 이것도 제가 계속 확인하고 있는데 작년 봄쯤부터 해서 티비에 광고를 많이 하고 피피엘을 한 이후로 김고은 멀티밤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일 위를 하고 있죠. 실제로 이 상품을 대체하는 여러 멀티밤들이 많은 뷰티 회사에서 제작을 하시더라고요. 삼, 사 개월째 부동의 일 위다 라고 싶어서 얼른 재빠르게 멀티밤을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시간대별로, 월별로, 또 일간, 주간별로 세세하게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검색어 트렌드. 여기서는 이제 말 그대로 트렌드를 비교하면서 분석을 하실 수 있는데 좋은 점은 최대 다섯 개까지 이렇게 비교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서 성별이랑 연령대를 좀 다르게 선택해 보시면 고객층의 시기별로 트렌드를 확인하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일 년을 두고 검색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일 년을 두게 되면 상품의 출시 일정과 마케팅 주력 시기를 좀 계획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홍삼같이 건강식품 같은 경우는 평소에 시니어분들이 좀 스스로 많이 구매를 하시지만 어버이날이 다가오는 시기에는 삼, 사십 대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홍삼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한번 일 년 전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월 어, 어버이날 전에 급격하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추석 전에 엄청 올라가고요. 설 전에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구매율이 높아지고 검색률이 높아집니다. 재미있게 한번 제가 홍삼을 오십 대 이상부터 클릭을 해보면요. 추석 전에 선물로, 어, 서로서로 이렇게 선물 많이 하시죠. 이건 이제 상대적인 수치이기 때문에 이 백 퍼센트의 량이 뭐 오십 번 검색을 했는지 백 번 검색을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서로서로 이 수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봤을 때 백 퍼센트가 추석 전에, 어, 시니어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셨고 어버이날 전에는 급격하게 줄어든 걸 보실 수 있죠. 다시 제가, 어, 삼십 대 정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는 오월 어버이날 전에 검색량이 높아진 걸 보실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 쇼핑 인사이트는, 어, 카테고리별로 트렌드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곳은 이제 검색이 아니라 클릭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특히 에스엔에스 타깃 광고 하실 분들이 좀 집중을 하시면 좋아요. 제가 자전거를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고 일 년 동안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보셨을 때 여름보다는 봄에 좀 더 검색량이 많죠. 클릭량이 많고 그 다음에 또 겨울, 추운 겨울보다는 가을에 좀 더 클릭을 많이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성별도 확인 가능한데 여성보다는 남성이 좀 더 검색을 많이 한다라는 거 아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인기 검색어에서도 키워드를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좀 자전거를 남성, 남성분들이 많이 검색을 하시다 보니까 여성용 자전거, 여성 자전거 이런 식으로 좀 성별이 남성 자전거라고 검색을 하는 것보다는 여성 자전거 이렇게 기-, 검색을 많이 하시는 걸 볼 수 있고요. 나이대도 지금 좀 분석이 되는데 여기서는 십 대, 이십 대 올라가고 삼십 대, 사십 대 좀 건강에 관심 있을 나이대에 가장 검색이 많이 일어나는 걸 보실 수 있고 다시 오십 대, 육십 대 되면은 조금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별로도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뭐 제가 부산 사람이어서 부산에서 음식점을 내고 싶은데 좀 어디에 음식점이 많이 모여 있는지 또 수요가 많은지 이런 걸 확인하시려면 지역 통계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어, 해운대구에는 생활, 음식점, 패션 이런 순서로 지금 인기 업종이 나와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얼마나 해운대에서 검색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분석이 되어 있는 건데 사실 해운대는 백화점이 좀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생활적인 검색량이 좀 더 많았다. 그 다음에 음식점, 백화점 안에 음식점 굉장히 많은 거고요. 뭐 이제 이게 중구 쪽으로 가게 되면 사실 중구에는 남포동이라고 해서 비프 영화, 영화 광장 거리 이런 게 있는데 국제시장, 자갈치시장 이런 식으로 좀 음식을 판매하는 곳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인기 업종의 순위가 바뀐 걸 보실 수 있는 거죠. 카드 사용 통계도 이렇게 나올, 나와서 지역 사람들의 카드 소비 성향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비씨카드에서 제공되고 있고요. 어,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나이대, 그 다음에 성별, 관광이냐, 기타 서비스업이냐, 레저냐, 생활이냐, 음식점이냐 이렇게 업종별로 분석이 가능한데 사실 비씨카드에서 제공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자료가 많지 않다라는 점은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 통계 같은 경우는 어떤 분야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지, 시간대는 몇 시쯤에 좀 어떤 분야의 댓글이 많이 달리는가, 그리고 성별과 연령대도 분야별로 파악이 가능하죠. 그래서 내 상품이 정치 혹은 아이티 등 각 분야에 포함이 되어 있다면 이 사람들의 관심도를 좀 파악을 할 수 있고 어느 시간대에 어떤 분야의 사람들이 많이, 어, 들어오는지 댓글을 많이 다는지 알게 된다면 이제 마케팅을 진행을 언제 하면 될지 알 수 있겠죠. 실제로 정치 쪽을 봤을 때 경제, 사회, 생활 이렇게 보면은 연령대가 좀 많이 다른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오십, 육십 대 분들이 정치에 관심이 많으시고 음, 좀 젊은 세대가 되면 될수록 좀 경제나 사회 생활 이런 쪽으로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기기별 분포도 보면은 댓글 작성이 이제 모바일 기기로 많이 하는 걸 보실 수 있어서 사실 모바일에 최적화된 광고를 돌리는 게, 어, 요즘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피씨 사용보다는 모바일 사용량이 많이 늘었다라는 것도 파악을 하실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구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는 구글 트렌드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네이버에 비해서 국외 검색 결과도 볼 수 있어서 좀 더 넓은 범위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사용자의 그 검색 경향을 통해서 특정 키워드에 대한 관심의 변화를 비교를 하실 수 있는 거죠. 어, 구글 트렌드 이 검색창에 비교하려는 단어를 쉼표로 구분해서 입력을 해줍니다. 제가 몇 가지 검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단일 검색도 가능해서 제가 마스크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아래에서 이제 지역과 기간을 조절을 해서 원하는 결과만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계 지역과 다양한 언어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 지역 관계를 좀 유의하면서 결과를 분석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십이 개월 말고 이천사 년부터 한번 검색을 해보자고 하면 마스크가 저희가 좀 수요가 그렇게 많진 않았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십구가 시작됨과 동시에 마스크의 검색량이 매우 늘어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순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로나가 굉장히 심했던 분들이 더 자주 사지 않았을까, 더 자주 검색하지 않았을까 싶고 그 순서대로 아무래도 또 지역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 관련 주제에서 첫 마스크, 마스크 오브제, 뭐 먼지 이렇게 좀 관련된 키워드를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첫 마스크라고 검색을 할지 몰랐을 것 같고 그냥 그 키워드 이렇게 짜실 때도 상품명을 정하시거나 알고리즘 때문에 뭐 해시태그를 다는 경우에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렇게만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코로나 마스크라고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한다라는 걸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 아이폰과 <laughs> 갤럭시 네, 이렇게 검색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어, 이천사 년부터 제가 결과를 지금 분석을 했는데 신기한 게 이렇게 어느 정도 사람들의 관심의 정도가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역별로, 지역별로 나뉘면 안 되는데, 어, 지역별로 이렇게 서울이랑 광주, 제주, 부산 쪽은 아이폰에 대한 관심도가 좀 더 높았고 갤럭시는 경남, 경북, 충북 상대적으로 어, 아이폰 관련해서는 뭐 아이폰 화면, 십이, 배경, 어플, 케이스 이런 식으로 관련 검색어가 어떤지, 지역별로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또 갤럭시에 따라서 갤럭시 관련 검색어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출시하기 전쯤에 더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하니, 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요. 아무래도 이 반짝반짝 올라가 있는 아이폰이 구월 달쯤에, 어, 출시를 하다 보니까 하반기 쪽에 검색량이 좀 올라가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어, 올해의 검색어라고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는, 어, 이제 예전에 어떤 검색을 좀 사람들이 선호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지역별로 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때는 아, 어떤 영화가 유행을 했구나 이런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오른쪽 우측 상단 보시면 이제 이천 아마도, 음, 팔 년, 구 년, 십일 년부터 해서, 어, 쭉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십 년도 때는 어떤 검색어가 인기를 끌었는지 확인이 가능한 걸 보실 수 있죠. 세 번째로는 최근 인기 검색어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어, 요즘 들어서 날짜별로 확인이 가능한 곳이에요. 그래서, 어, 지민이 뭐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했는지 이렇게 내용도 나오는 거고, 궁금하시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기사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기생, 기상청, 제니, 피에스지. 사람들이 어떤 것에 지금 관심이 많이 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사업을 하거나 어떻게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할 건데 사람들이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또 유행어 이런 것들을 따라가려면 트렌드를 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타겟층대로 연령을 분석을 해서 광고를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구글 트렌드를 이용을 해서 어떤 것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가 좀 세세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을 또 확인하시고 마케팅 진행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랑 구글을 통해서 분석하는 방법을 좀 알아봤는데요. 이게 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들의 니즈를 파악을 하고 또 그들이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 분석을 하신 다음에 상품명을 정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